저희는 자랑스럽게 최신 발명품인 부유식 점적 단추를 소개합니다. 부유식 점적 단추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자동헹구기 및 수동헹구기. 이 두 가지 특성으로 인해 부유식 점적 단추는 점적 단추보다 유지관리가 쉽고 막힘 방지도 용이합니다. 부유식 점적 단추의 성능 곡선은 저압 고유량로 표현됩니다. 반대로 고압는 저유량로 이어집니다. 압력이 0.8kg cm에 도달하면 유량은 비교적 안정됩니다. 이러한 특성을 활용하여 초기 압력이 아직 0.8kg cm에 도달하지 않았을 때 높은 유량으로 자동으로 남아있는 잔여물을 씻어내어 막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동헹구기, 부유식 점적 단추 막히기 시작하면 손가락으로 빨간색 부표를 위로 밀어 막힌 부분을 빠르게 제거하세요. 이 작업은 부유식 점적 단추 수압이 있을 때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부유식 점적 단추 이미 온실에 설치되었습니다. 점적 단추가 막히면 저희 부유식 점적 단추 사용하셔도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